나는야, 택시 운전사. 요, 나는 택시 운전사. 이 일을 하다 보면 아주 많은 일을 겪게 된다고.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지는군. 어, 어, 어.
떡잎 공동묘지 쪽으로 가주세요.
네? 이 시간에 성묘하러 가세요?
떡잎 공동묘지 쪽으로 가주세요.
아, 네. 어. 이 동네는 지나갈 때마다 으슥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요즘 유압 터널에서 귀신이 나타난다고 하던데 손님들 소문 들으셨어요? 귀신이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기분이 더 으스스해지네요. 전 귀신이 진짜 있다 믿거든요. 손님은 귀신이 진짜 있다 생각하세요? 손님? 돈 안 내고 도망갔다. 저희 소변까지 봤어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